안녕하세요. 열쇠남촌입니다. 이번에는 1, 2, 3, 4 숨바꼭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숨바꼭질은 술래가 이 탐정이 눈을 가리고 있으면 눈을 가리고 있는 동안 다른 사람들이 여기 네 귀퉁이 중에 한 곳에 숨는 거예요. 여기를 1번 귀퉁이 1번이라고 하고 여기 2번, 여기 3번, 4번이라고 하면 네 곳 중에 하나를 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30까지 숫자를 다 센 후에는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탐정이 하나, 둘, 셋 하고 사람이 있을 것 같은 곳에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눈을 떠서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 사람이 있으면 잡히는 겁니다. <laughs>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까지 누가 살아남는지 알아보고 그 마지막 살아남은 사람이 새로운 탐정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꼭꼭 숨어라 발자국 소리 들린다. 꼭꼭 숨어라 발자국 소리 들린다. 오, 들려 들려 들려. 오, 1, 2, 3, 4, 10까지만 셀게요. 5, 6, 7, 8, 9, 10. 다 들려. <laughs> 자, 마지막 5초 드립니다. 이제 움직일 수 없어요. 1, 2, 3, 4, 멈춰! 여기. <laughs> 재원이 걸렸어, 재원이 걸렸어. 자, 이제 구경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잡힌 사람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어. 막 여기 주변에 막 내 주변에 돌아다니면서 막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막 할 수도 있고. 근데 탐정을 괴롭히거나 방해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갈게요. 자, 10까지 세겠습니다. 그 전에 딱 서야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꼭꼭 숨어라 발자국 소리 들린다. 꼭꼭 숨어라 발자국 소리 들린다. 1, 2, 3, 4. 있어 있어. 오, 재원인가? 6, 7, 8, 9. 아, 딱 봐도 여기 재원이다. 하나, 둘, 셋. 여기! 예! 준재! <laughs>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찬주가 맨 마지막에 남았으니까 찬주가 이제 하는 거야.
꼭꼭 숨어라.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들린다. 8, 7, 6, 5, 4, 3, 2, 1.
준재. 자, 이제 도와줘. 자, 다시 이제. 아, 빠르네. 막 여기 딱 바로 와.
꼭꼭 숨어라.
꼭 숨어라 발자국 소리 들린다.
9, 8, 7, 6, 5, 4, 3, 2, 1.
<laughs> 나 걸렸어. 와, 아니 재원이가 진짜 똑똑해. 아, 지혜로워. <laughs> 아, 재원이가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까요? 마지막으로. 네. 와, 재원이가 잘하네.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자, 준비 시작.
화이팅 화이팅! 꼭꼭 숨어라. 발자국 소리 들린다. 10, 9, 8, 7, 6, 5, 4, 3, 2, 1, 여기!
내 게 내가 넘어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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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두 번째. 자, 갑니다. 시작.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바깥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꼭꼭 숨어라.
꼭꼭 10, 9, 8, 7, 6, 5, 4, 3, 2, 1, 0, 땡!
나! 와!
박수! 자, 이렇게 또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게 하다 보면 내 귀퉁이를 정확하게 좀 표시를 해야 돼. 서로 약속한 대로 정직하게 해야 이 놀이는 재밌어요. 그래서 우리 규칙, 놀이의 규칙은 스스로 지켰을 때 다 같이 즐겁잖아요. 그래서 이 놀이를 할 때 서로 어디 모퉁이가 어딘지 정확하게 같이 정하고 또 정직하게 스스로 규칙을 지키면서 다 같이 즐겁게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